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K 장녀는 고개를 들어주세요. 엄마가 가만히 있길래 뭐라고 있나 싶어서 봤더니만은 액자 손목이랑 자기 손목을 비교하고 있었어요.
대체 왜?
오늘도 역시 눈 뜨자마자 아침 먹으러 밖으로 나왔습니다. 심원역을 거쳐가서 유명한 무지개 횡단보도를 봤어요. 항상 사람 많던데 지금은 아무도 없다. 그래서 사진 찍을 사람은 아침 여섯 시 반에 가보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추레하게 나와서 안 찍었습니다. 오 분 정도 걸어 도착한 곳은 한국인 후기가 은근 많은 용허 또우장. 또우장이랑 각자 먹고 싶은 샌드위치를 시켰어요.
아침을 밥 집에서 안 먹고 그냥 출근길에 가서 어차피 이, 삼천 원밖에 안 하니까 후딱 먹고 그냥 가는 거야.
이거 이름이 식빵 계란 햄버거 고기인데
향신료 맛 나네, 이거는. 아무것도 안 들은 게 더 낫다.
찐빵 같은 빵에 패티에서 살짝 구리구리한 향이 올라와요. 계란만 들은 샌드위치가 훨씬 나았습니다. 또우장은 그냥 미적지근한 콩물 맛이에요. 비리진 않았지만 달지도 짜지도 않은 콩물 맛. 나쁘진 않았는데 어제 먹은 땀빙이 더 맛있었네요. 오전 시간 때울 겸 간식을 사러 까르푸에 들렀어요. 관광객이 많이 오는 매장이라 그런지 입구부터 잔뜩 깔려있는 펑리수, 낱개 포장돼 있는 거 한 팩 사고 선물 돌리기 좋을 듯한 작은 사이즈 펑리수를 여러 개로 샀습니다. 이거 누가 크래커에 누가만 들어있는 건데 두 개 다 되게 맛있었어요. 대만 곤약 젤리인데 패션 후르츠 맛이랑 리치 맛 하나씩 사고 어디서 맛있다고 본 웨이퍼롤 커피 맛 푸딩 맛 하나씩 고르고 우리나라에 없는 레이즈 트러플 맛 감자칩, 약간 더 달고 짠 오잉 느낌 과자, 우리나라 국기가 걸려있는데 진짜 한국 과자들도 있고 한국어만 적혀있고 처음 보는 과자들도 많았어요. 우리나라에 없었던 킨더조이 해피피포, 누텔라 비스킷인데 이건 아직 해외에서밖에 안 팝니다. 숙소에서 엄마 마실 믹스커피 한 팩 사고 밀크티도 하나 샀어요. 유명한 거 놔두고 구석탱이에서 꺼내기. 파파야 우유, 이거 신기해서 먹어보고 싶었어. 일본에서 온 듯한 캐러멜 푸딩 하나 사고 리치맛 제로 탄산 하나 고르기.
다 향신료 냄새 엄청 날 것 같은 라면밖에 없는데.
제일 향이 안 날 것 같은 해산물 스타일 컵라면 사고 이건 컵누들 같은 컵라면이던데 맛이 다양하길래 한국 가서 먹어보려고 샀습니다. 초록색이 제일 나았던 것 같아요. 나머지는 아빠가 마실 타이완 비어 클래식. 마지막에 물까지 사서 숙소로 돌아갑니다. 아침 먹은 지 한 시간 만에 또 간식 타임. 물부터 마시고 아까 산 과자 중에 에그 웨이퍼 롤을 먹어보겠습니다. 음, 계란맛 나는 부드러운 과자네요. 간식 먹으면서 담소 좀 나누다가
그래, 나도 준비한다. 이틀차 오늘의 오오티디. 하진씨가 찬조해준 블랙 top에 검정색 오브 반바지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깜장색 목걸이랑 약간 제니 핀을 손민수한 건데요. 과한가? 아니야. 해외여행이니까 이 정도는 하고 나가야지. 이러고 나가보겠습니다.
유명한 카리 도넛은 멀어서 우유 도넛을 파는 비슷한 가게에 들렀습니다. 근데 여기도 사람이 많아서 다 팔고 이제 튀기고 있길래 좀 기다렸어요. 이렇게 갓 나온 도넛에다가 한 면에 설탕을 찍고 연유 가루 같은 걸 뿌려줍니다. 이렇게 세 개에 백 위안 정도였어요. 맛은 분유향이 나는 도넛 맛인데 솔직히 갓 튀겨서 안 맛있을 수가 없다. 짜잔!
혼자서 대만 인생 네컷 찍으러 왔어요. 근데 이름은 코리안 포커싱. 인생 네컷 짬바로 잽싸게 찍어주고 결과물을 기다립니다. 아니, 이거 스티커 사진처럼 보정이 되네요. 겨우 이거 한 장에 오천 원? 백오십 위안 기부했다 셈치고 엄마 아빠랑 만나기로 한 장소에 다시 갑니다. 두 시부터는 버스 투어가 있어서 시먼역 삼 번 출구로 갔습니다. 와, 이 층 버스다. 와, 우등 좌석이다. 가이드님이 설명해주는 대만 토막 상식을 들으면서 이동합니다. 내일 가볼 타이페이 백일도 멀리서 보여요. 버스로 한 시간쯤 달리니 바다가 보이는 지역까지 왔습니다. 첫 번째 장소인 예류 지질공원 도착. 대문짝만한 한국어 자랑스럽다. 패키지 사람들이랑 같이 우르르 안으로 이동합니다. 간단한 설명을 들었는데 크게 두 구역으로 나뉘고 구역마다 유명한 돌들이 있다네요. 안으로 들어와 보니까 진짜 화성을 연상케 하는 특이한 지형이 보입니다. 얼핏 보면 제주도 현무암이랑 비슷한데 이건 사암이 침식된 거라 다른 종류의 바위라고 하네요. 가까이서 보면 구멍이 더 숭숭 뚫리고 징그럽게 생겼어요. 바로 앞에는 절벽이고 바다가 보이는데 절벽 바깥쪽 따라 쭉 빨간 선이 그어져 있어요. 넘어가려고 하면 어디서 보고 있는지 호루라기를 불어서 바다 쪽으로는 못 가봅니다. A구역에서 제일 유명한 핑거 아트 바위. 이렇게 손가락 아트 하고 찍으면 됨. 그 다음으로 유명한 하프 하트 바위. 바위랑 하트도 해보고 오래 살 일이다. 반대편 B구역도 구경하려고 다리를 건너서 이동해봅니다. 우헤헤, 돈 맛있다. 어느 길부터 갑자기 사람이 많아져서 봤더니 제일 유명한 여왕바위 머리를 찍기 위해서였어요. 아, 안 찍어. 다른 것 좀 구경하다가 비도 조금씩 와서 출구로 빠져나갑니다. 삼십 분 넘게 달리니 이번엔 산지 쪽으로 왔어요. 도착한 곳은 스펀. 우리도 저거 날리러 왔습니다. 버스에서 내려서 마을로 올라가 보면은 이미 모든 천등이 신청한 사람 수만큼 준비되어 있었어요. 천등 색마다 소원을 이뤄주는 종류가 다르다고 하네요. 저는 행복을 기원하는 분홍색 면에다 썼습니다. 여러분 것까지 같이 빌었습니다. 잘했죠?
따봉 현주가 응원해.
이렇게 네 면 모두 채우고 다 썼다고 말씀드리면 잘 접어주십니다. 다시 받아서 위쪽 기찻길로 올라가면은 이미 우리보다 한참 전부터 천등을 날리는 사람들 옆에 서서 순서를 기다리면 됩니다.
둘, 셋, 와요.
요청도 안 했는데 날아가는 거 영상으로 찍어주셨어요. 이렇게 날아가는 거 끝까지. 이런 서비스 정신 본받아야 한다. 시간이 살짝 남아 기념품 가게에 들러서 귀여운 고양이 마을 엽서 사고 친구들 줄 천등 키링을 무지개 색별로 샀습니다. 스펀은 끝! 진짜 마지막으로 지우펀으로 가요. 앞에 보이는 쬐깐한 입구로 들어가면 미로가 시작됩니다. 어? 어디서 또 많이 보던 건데?
가이드님 뒷꽁무니만 쫓아가다 보니 포토 스팟이 많은 곳에 도착했어요. 여기가 제일 유명한 용문 객잔 앞 그곳.
여기에 사람이 진짜 진짜 많았어요.
사람들 따라서 어디 찻집에 들어갔는데 또 들어가자마자 시음할 차를 따라주셔서 한 세 잔 마시고 나왔습니다. 다행인 건지 세트로 십만 원이 넘어서 사진 못했다. 내려가는 길에 대왕 오징어 튀김 가게 발견. 넘버원 세트로 하나 주문했어요. 튀김 냄새 개쩐당. 개맛있겠다. 하루 종일 빵이랑 과자만 먹으면서 돌아다니다 먹어서 맛있었네요. 순식간에 한 통 비우고 마지막 기념품 가게에서 친구랑 세트로 마그넷 사고 지우펀 엽서 사서 예스지 투어는 끝. 종착지 중 라오허제 야시장에 내려서 시장 구경을 하러 갑니다.
빨대 꽂아드릴까요?
네. 공차 알바는 못하겠다. 너무 못 꽂네. 스파클링 서먼으로 추천받은 레몬 허니에이드를 시켰습니다. 폼폼푸린 귀여워. 어, 분명 탄산으로 달랬는데 왜 무탄산이지? 그래도 달고 상큼하고 나쁘진 않았어요. 오, 이거 야시장 추천 메뉴에서 본 호초병이라는 화덕만두. 인기가 많길래 줄 따라 서서 하나 샀어요. 일단 화덕에서 갓 꺼낸 거라 첫 입은 용한 맛이고요. 향신료 향이 살짝 받치긴 하는데 감내하고 먹을만 했습니다. 만두피가 겉은 화삭거리고 안은 쫀득해서 되게 맛있었어요. 생각해보니 야시장 통틀어서 이게 제일 맛있었는 듯? 다음으로 모둠꼬지 파는 가게에 멈췄습니다. 소랑 돼지꼬지 하나씩 담았어요. 근데 이건 향이 문제가 아니라 고기 누린내가 너무 많이 나서 셋이서 한 입씩 먹어보고 버렸습니다. 야시장 나가는 길에 뽑기기계 한 판.
우와. 오! 오!
아니 그냥 냅다 흔들어버리네.
<laughs> 갈래.
지하철 끊기기 전에 숙소로 복귀합니다. 이렇게 여행 이틀차 끝. 순식간에 마지막 날. 어, 엄마 아빠 어디 갔지?
이젠 집에 가고 싶다. 한국까지 얼마나 남았지?
앞으로 삼십 시간 힘내라! 아침으로 마트에서 산 푸딩이랑 과일을 먹겠습니다.
엄마 아빠는 삼 일 연속 아침장에 갔고요. 음, 맛있다. 늦게 일어나가지고 그냥 남은 과일을 먹습니다.
저 빨간 건 렌우라는 과일인데 단맛이 무에 가까운 대추사과 같은 맛이었어요. 이건 애플망고. 캑 넘셨당! 아침 먹고 체크아웃을 위해 짐을 쌌습니다. 좀 있으면 넘치겠는데? 큰 캐리어에는 누가 크래커랑 펑리수로 가득.
마지막 날 오디드는 일어섭니다. 이것도 하진 씨가 준 <laughs> 그물 가디건에 민소매 블라우스에 이것도 찬조받은 린넨 스커트. 오늘은 바다에 갈 거라서 모자를 쓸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 날도 화이팅이다!
짐을 맡기고 TAIPEI 백일 쪽으로 나왔어요. 이게 바로 대만의 트레이드 마크 TAIPEI 백일. 앞에 러브 동상이 있으니 같이 사진 찍으면 됩니다. 모종의 이유로 백화점 안 푸드코트에서 점심을 먹습니다. 참고로 엄마는 이런 두부 정식을 드시고 아빠는 결국 순두부찌개. 미리 한식집 찾아둘걸. 이 하이라이스 같은 밥 먼저 먹어보면 살짝 고수향이 나는 간편 삼 분 짜장 맛?
밥에 비벼 먹으니 괜찮았어요. 이건 쌀국수보단 점성이 있는 비슷한 국물 요리였는데요. 저는 의외로 고수는 잘 먹어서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진한 쌀국수 맛이었어요. 반찬으로 나온 청경채 나물은 양념이 보이는 것 치곤 싱거웠는데 괜찮았던 걸로 기억. 이렇게 각자 먹고 싶은 걸로 먹고
여기 알 투 있잖아. 여기서부터 이 끝까지 갈 거래. 그래서 한 시간 정도 걸려.
원오원에서 단수이까지 전철로 한 시간 정도 이동합니다. 밥 먹고 바로 탄 거라서 쪽잠도 잠깐 자면서 버스를 타고 단수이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이 입장권으로 세 곳인가 들어갈 수 있는데 우리는 한 곳밖에 안 가봤어요. 아무튼 제일 유명한 홍마오청으로 가볼게요. 보이는 대로 붉은색 건물이라 홍마오청이라고 부른다네요. 여기가 말할 수 없는 비밀에도 나온 그 건물입니다. 이 층까지 있는데 안에도 들어가 볼 수가 있었어요. 내부는 대만 식민 시절 당시 영국풍 인테리어를 재현해놨어요. 짧게 구경 끝내고 지나가다가 인스타 카페 같이 생긴 빙수집에 들어왔어요. 그림이 너무 예뻐서 시킨 딸기 빙수. 오랜만에 먹는 물얼음 빙수인데 맛있더라고요. 딸기 시럽이랑 생크림이랑 조화가 좋네요. 그리고 찾다 보니까 알게 됐는데 이게 카키고리라는 일본식 빙수랍니다. 대만 가서 일본 빙수를 먹고 온 한국인. 아무튼 카페에서 잠깐 쉬면서 다시 충전하고 라오제라는 바다가 보이는 강변거리로 쭉 걸어 올라가 봅니다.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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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목이 따로 있어.
모든 앵무새가 말할 수 있다고 믿는 엄마. 그리고 그저 앉아있는 대만 앵무새. 이렇게 나무 그늘 따라 길이 쭉 나있고 강 건너편에도 마을이 하나 보입니다. 배를 타고 저기 건너갔다 와볼 거예요. 배에 들어오면 자리는 마음대로 앉을 수 있습니다. 삼십 분이 되니 배가 출발해요.
와, 배 타고 바다 건넌다. 와, 경치도 멋있다.
노을은 아니지만 해가 비치는 바다 풍경이 좋아요. 건너편까지 멀지가 않아서 십 분 정도면 도착했어요. 여기도 입구부터 관광객 대상으로 한 거리가 있습니다. 고할머니 오징어 튀김이 유명하다던데 못 먹어봤어요. 짧게 시장 구경 끝내고 옆에 파리 뱅크 공원으로 발길을 돌렸어요. 원래 발리인데 어째서인지 전부 파리라고 불러 파리가 된 랜드마크랑 파스텔톤 무지개 산책로가 있어요. 여기 공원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단수이 왔는데 날씨가 좋다? 파리까지 건너와 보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강 하나 두고 갑자기 휴양지 느낌이 나서 신기했어요. 경치 바라보면서 잠시 쉬다가 배의 시간이 다 돼서 산책로 따라 돌아갑니다. 돌아가면서도 필터 낀 것 같은 하늘과 바다에 감탄하면서 가는 중. 역시 여행할 때는 더워도 맑고 봐야 한다. 다시 이지카드 찍고 배 타러 갑니다. 이제 돌아가용 집으로. 다시 타이베이 시내로 도착하면 저녁 시간이 되는데 원래는 훠궈를 먹을까 하다가 다 향에 취약해가지고 만만한 쿠라스시에 왔습니다. 희한한 구도로 익숙하게 패드로 주문을 합니다.
이거 나왔어.
근데 여긴 주문하는 것보다 나와 있는 초밥이 더 많아서 이거 어떻게 여는 거임? 아직도 모르겠음. 엄마는 저 계란찜을 제일 맛있게 드셨답니다. 어느 정도 배 채우고 난 뒤에 접시 넣고 또 그 게임을 해봤어요.
대박. 된다.
에이. <laughs>
또다시 실패! 마지막 전철 운영까지 남은 시간은 스타벅스에서. 아직 대만 여행 끝나지도 않았는데 겨울에 있을 여행 계획 짜면서 마감까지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제 진짜 공항 가러 전철 타러 가요. 즐거웠었다 대만. 아마도. 공항 갈 때는 포켓몬 전철에 탔어요. 대박. 심지어 발 바로 밑에 피카츄가 있어서 너무 귀여웠어요. 들어 누워서 사진 찍고 싶었는데 참았다. 이렇게 삼 박 오 일 대만 여행이 막을 내립니다. 안녕.